너무 맛있지? 아가야! 으짜, 하성이는 아가 어부바고, 엄마는 하성이 어부바고. 그치? 김하성, 너 이거 커서 영상 보면 엄마한테 잘해. 어? 상어 뚜루뚜루뚜루, 는 뚜루뚜루뚜루. 냠냠냠냠. 어디 가세요? 아가야. 아기 토닥토닥. 잘 먹겠습니다. <laughs> 다 먹었어? 박수! 잘 먹었습니다. 엄마 주세요, 그릇. <laughs> 아니, 그릇 엄마 주라. 그릇 엄마 주세요. 하성아, 이거 시금치야, 시금치. 엄마가 나물 무쳤어. 어때요? 응? 맛있어? 아, 이거 맛있어? 이거 포크로 먹어야 돼, 포크로. 어이구, 잘 먹네. 다 먹었어요? 최고! 최고! 따따따. 따따.
아빠, 왜 상어같이 생겼는데 아빠 누가 있잖아?
빠이빠이. 하성아, 물고기도 빠이빠이. 안녕. 줄 소중해? 줄 보여주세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아가야, 울지 마. 두 손으로. 응, 저기 가서 앉아서 먹어요. 옳지. 의자에 앉아. 의자에 앉으세요. 하성아, 앉아서 먹어, 앉아서. 앉으세요. 옳지. 하성이 가지고 오세요. 그릇 가지고 오세요. 응, 그렇죠. 응, 그릇 주세요. 옳지. 잘했어요. 우리 포크. 포크 어디 갔어? 포크. 포크 어디 있지? 책상 밑에 봐봐. 포크 떨어져 있나. 아, 나 엄마 간다. 안녕. 아빠랑 재밌게 놀아. 하성! <laughs> 잘 있었어? 우리 애기.
엄마, 나 똥 싼 거 같아.
똥 쌌어? 엄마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 엄마 보고 싶었어요? 오잉? 그 뭐지? 눈이 왔어요. 눈 처음 밟아보지. 좀 털으세요. 눈 싫어? 눈이다. 눈 싫어? 빵. 주세요. 여기요. 하성아!
하성이 괜찮아?
하성이 안녕.
우와! 엄마 밀어주세요. 아, 엄마 밀어줘. 슈! 하상아! 출발! 슈! 피고 출발! 슈! <laughs>